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아름누리 원장입니다. 아이가 잠들기 어렵거나 재워주면 잠들기는 하지만 한두 시간 후에 금방 깨면 야제증 또는 야경증이라고 부릅니다. 어쩌다 한번 잠자리가 바뀌었을 때 혹은 감기로 코가 막혔을 때 잠을 잘 못 자는 건 야제증이나 야경증이 아닙니다. 야제증이나 야경증은 별다른 이유가 없는데 한 달에 몇 번 혹은 한 주에 몇 번씩 잘 안 달래지고 울고 보채고 안고 나가야 할 때도 있고 안아주면 밀치는 증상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수면이 편하지 않으면 아이는 피로가 해소되지 않아서 짜증이 나고 식욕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저하됩니다. 이는 곧 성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 임상에서 어머님들께서 내원하는 시기는 굉장히 다른데요. 너무 기다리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엄청 힘들고 피곤해도 ‘아이니까 원래 그런 거지, 크면 낫겠지’ 하면서 참으실 때가 많은데요. 생각해보면 아이도 밤에 잠을 잘 못 자니까 엄청 피곤하고 낮에도 기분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밥맛도 없고 면역력이 튼튼하기도 어렵고요. 아이가 자기 전에 배부르게 먹지 않게 하시고 수면 환경을 조용하고 시원하게 해주셔도 별다른 차도가 없거나 혹은 이제는 성격이나 성장에 영향을 줄 것 같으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전문가를 찾아주세요. 평화로운 밤은 엄마 아빠에게만 절실한 게 아니라 아이에게도 꼭 필요합니다. 숙면은 아이의 성장과 성격과 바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